실무수행 네 번째입니다. 결산 부분이 되겠고요. 네, 수동결산, 자동결산입니다. 수행과제 첫 번째, 수동결산 또는 자동결산 메뉴를 이용해서 결산을 완료해 주세요. 자료 설명 1번, 2번 나와 있는데 1번부터 하도록 하죠. 단기 대여금에 대해서 대여금, 돈을 빌려준 거죠. 돈을 빌려줬으니까 이자 받아야 되겠죠. 근데 이번 연도 이자를 잡아달라고 합니다. 42만 원을. 그러니까 이번 연도 이자가 분명히 발생을 했으니까 이번 연도의 발생주의에 의해서 이자를 잡아달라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에 이자 수익 42만 원이 될 것이고요. 아직 못 받았나 봐요. 미수 수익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수동으로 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일반 전표 입력에 12월 31일자 가셔가지고 수동으로 분개 처리합시다. 왼쪽 차변 먼저 입력합시다. 네, 미수 수익 해가지고 네, 42만 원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른쪽 대변에 돈을 빌려줬으니까 이자 수익이죠. 비용 아닙니다. 42만 원 이렇게 수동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료 설명 2번 보시면 기말 상품 재고액은 요 금액이다. 요거는 자동으로 할 수 있죠. 결산자료 입력 가서 해보도록 하죠. 전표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자, 결산자료 입력 12월 31일 날 자동으로 해주는 메뉴가 되겠죠. 엔터 엔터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12월 31일 날 상품 재고액 2,900만 원 집어넣으시면 매출 원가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겠죠. 네, 여기다가 2,900만 원 집어넣으시면 매출 원가가 계산이 됩니다. 요거 코딩해 주셔야죠. 전표 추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12월 31일 날 제가 코딩을 해드릴까요? 예 버튼 눌러주시면 일반 전표 입력에 새로 고침 버튼, 조회 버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상품 매출 원가까지 이렇게 분개 처리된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자료 설명 1번, 2번을 했고요. 수행과제 1번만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수행과제 2번입니다. 여기도 하셔야 됩니다. 수행과제 2번 보시면 마감이라는 걸 하셔야 되는데 일단 손익계산서 먼저 마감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 순서대로 마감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익계산서 할 때 손익대체 분개까지 수행해 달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손익계산서 먼저 보도록 하죠. 손익계산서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1월부터 12월 달 것까지 전체 금액이 나오고요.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마진이 나오겠죠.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시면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고요. 영업의 수익 더해서 영업의 비용 빼주고 당기순이익이 나오게 될 겁니다. 사업활동을 통해서 남긴 게 있습니다. 이 남긴 거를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자본 쪽에다가 쏙 넣어주시면 되겠죠. 나의 몫이 늘어났잖아요. 사장님의 몫이 늘어났죠. 네, 요거 기능 모음 들어가신 다음에 손익대체 분개 하셔야 됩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 일반전표 입력, 네, 조회 버튼, 새로 고침 버튼 눌러주시면 대차, 대차, 대차 해가지고 손익 대체 분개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손익계산서 다 했고요. 이제 재무상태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전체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재무상태표 들어갑시다. 엔터 눌러주시면 당해 기간에 대한 거, 당기순이익, 맨 아래쪽에 당기순이익이 꽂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네, 자본금이 늘어났습니다. 사장님의 몫이 늘어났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 주셔야지 이따가 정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평가문제 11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등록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네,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갈게요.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가셔 가지고 세방기계 거 찾아보시면 되겠죠. 맞는지 틀린지 대표자 명 장은호 씨 맞고요. 그리고 메일 주소는 추가사항 쪽에 있죠. 네, 요거 고쳐주신 거 틀렸죠? 네, 그렇죠? 네, 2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까 고쳐졌죠? 네. 3번 업태를 물어봤습니다. 업태는 제조업이 맞고요. 종목은 운동기구 맞습니다. 네, 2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2번 문제입니다. 일계표, 월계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일계표, 월계표 들어가신 다음에 기간 입력합시다. 1월부터 3월 달까지죠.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가 될 것이고요. 차량 유지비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판관비 쪽에 있겠죠. 차량 유지비 비용이니까 왼쪽에만 나와 있고요. 그쵸? 네. 요건 현금으로 지출한 거, 그 다음에 현금이 아닌 걸로 지출한 건데 현금이 아닌 거 지출한 거 없네요. 네, 전체 금액 물어본 것 같습니다. 네, 2119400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3번 문제입니다. 계정별 원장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계정별 원장 들어가도록 할게요. 계정별 원장 9월 말일자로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그럼 9월 30일자, 9월 30일자가 될 것이고요. 네, 계정 과목은 선수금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259번이고요. 네, 잔액을 물어본 것 같습니다. 네, 581만 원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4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거래처 원장 메뉴 들어갑시다. 자, 날짜는 5월 말일자라고 되어 있죠? 5월 31일자, 5월 31일자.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이네요. 외상매출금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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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모든 거래처가 다 나올 것이고요. 자, 건강지킴이 잔액 물어봤죠. 그 다음에 금강기술 잔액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잔액 물어봤습니다. 네, 클라우드가 올바른 표현이죠. 정답은 3번. 프라하, 네, 금액이 틀리죠. 그렇죠. 정답은 3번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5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6월 말일자입니다. 거래처 원장 들어왔고요. 기간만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6월 30일자, 6월 30일자. 그리고 134번이네요. 134번 가지급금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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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면 잔액을 물어본 것 같습니다. 잔액을 물어봤나? 아니네요. 잔액이 있는 거래처 코드 번호 5자리 요거 물어본 거네요. 그쵸? 코드 번호 물어본 거네요. 그쵸? 5자리 물어봤습니다. 03050이 될 것입니다. 됐습니까? 평가문제 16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 조회하라고 하고요. 7월달 말입니다. 날짜 고쳐주셔야 되겠네요. 7월 31일까지 있나? 7월 31일까지 있나? 네. 그 다음에 253번이 될 것이고요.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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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신 다음에 잔액을 물어본 것 같습니다. 한월 70만원이 될 것이고요. 올바른 거 고르라고 했죠. 우리전자가 맞는 표현이 되겠죠. 정답은 2번 소상사 800만원이고요. 신한카드 200만원입니다. 네, 정답은 2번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7번 문제입니다. 현금 출납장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현금 출납장 가도록 하죠. 네, 2월 말일자입니다. 2월 28일까지 있나? 29일까지 있나? 네, 윤년이면 29일로 입력해 주셔야 되겠고요. 네, 현금의 잔액을 물어봤습니다. 요거 물어본 거죠. 네, 26950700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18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6월 말일자로요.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재무상태표 들어갑시다. 6월 말일자로 해가지고 올해 연도에 뭘 물어봤죠? 기타 비유동자산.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기타 비유동자산 카테고리 전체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130-350-000이 될 것이고요. 평가문제 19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6월 말일자 맞죠? 단기매매증권 물어봤습니다. 날짜 맞고요. 단기매매증권은 자산 쪽에 있죠. 맨 위에 있습니다. 1100만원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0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6월 말일자로 장기차입금을 물어봤습니다. 6월달 맞고요. 부채 쪽에 있겠죠. 네, 장기차입금 2,500만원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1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9월달입니다. 날짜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이고요. 외상매입금 물어봤습니다. 부채 쪽에 있겠죠. 네, 174405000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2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12월 말일자입니다. 날짜 고쳐줍시다. 자, 뭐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받을 어음의 장부금액을 물어봤어요. 받을 어음 해가지고 970만원 쓰시면 안 되고요. 받을 어음 970만원에다가 돈이 뗄 걸로 예상해가지고 12만 9천원 요걸 빼주시면 요 금액이 나오겠죠. 요걸 물어본 것입니다. 장부금액 물어본 것이죠. 전산회계에서도 이거 많이 틀리죠. 그쵸? 네, 9571000이 될 것입니다. 요게 장부가액이 되겠습니다. 평가문제 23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12월 말일자로 해가지고 선급금을 물어봤습니다. 선급금은 160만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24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12월 말일자 자본금을 물어봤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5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손익계산서 메뉴 가시면 되겠죠. 당기라고 돼 있으니까 엔터 눌러주시면 당해기간 1월 1일부터 12월까지 나오고요. 매출 원가를 물어봤습니다. 네. 225-715-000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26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판매비와 관리비 단어 있는 금액이 맞는 것은 복리후생비 요 금액 맞죠? 틀리죠? <laughs> 틀리죠? 통신비 틀리죠? 틀리고요. 운반비 조금 내려가야겠다. 운반비 593만원 틀리죠? 광고선전비가 맞는 거가 되겠다. 광고선전비 어딨어? 554만원이 될 것입니다. 정답은 4번이 될 것이죠. 평가문제 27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세금과 공과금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세금과 공과금 여기 있죠. 1814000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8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이자 수익이 전기에 대해서 얼마가 증가됐느냐. 일단 이자 수익은 영업외 수익이죠. 영업외 수익, 이자 수익 나와 있고요. 이 부분이 뭐예요? 당해년도. 요 부분이 뭐예요? 전해년도. 요게 얼마가 증가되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요 금액을 빼주시면 되겠죠. 네, 167만 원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29번 문제입니다. 예적금 현황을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전체 메뉴 가신 다음에 예적금 현황 메뉴 가시면 되겠죠. 날짜는 12월 31일자, 12월 말일자가 되겠고요. 신협은행 금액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국민은행 두 번째 거 확인해 주시고, 신한은행 확인해 주시고, 정답은 4번 기업은행이 될 것입니다. 올바른 거 고르라고 했습니다. 평가문제 30번 문제입니다. 받을 어음 현황 가시면 되겠네요. 받을 어음 현황 바로 밑에 있습니다. 아까 자금관리 해가지고 F3번 해가지고 어음에 대한 정보를 입력했잖아요. 그거 입력해야지 여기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만기일이 요번 연도래요. 엔터 엔터 눌러주시고 2000 이번 연도 거 입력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만기가 이번 연도에 도래하는 보유 금액의 합계액은 얼마인가? 만기가 요번에 도래하는 것들이죠. 그쵸? 도래하는 것들이고요. 여기 보유 금액 요거 물어봤습니다. 그쵸? 500만원, 300만원 해가지고 800만원이 정답이 될 것입니다. 평가 문제 회계정보 분석입니다. 31번 문제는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네요. 전기의 매출총이익인 매출총이익, 전기의 매출액 찾아주신 다음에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네, 손익계산서 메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거 분명히 물어봤습니다. 전기의 매출총이익 238000000이 될 것이고요. 전기의 매출액 538000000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정답은 2번 40%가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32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 달라고 하고요. 전기의 영업이익, 전기의 매출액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손익계산서 들어왔고요. 전기의 영업이익 밑에 쪽에 있겠죠. 117530000이 될 것이고, 전기의 매출액 맨 위에 있죠. 583000000이 될 것이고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정답은 1번 20%가 될 것입니다.